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친구입니다. 아, 오늘은 약도 되고 몸에도 좋은 아, 우리 토종식물 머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저희 터에 이제 여러 군데서 이 머위들이 에, 그 자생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 아, 어디서 찍을까 하다가 여기 이제 어, 꽃도 보이고 달래도 있고, 아, 여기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 아, 머위는요, 국화과 식물입니다. 그리고 여러 해살이 풀이고요. 생화, 생약명으로는 이제 봉두근, 봉두채, 아, 관동화 이런 그 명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 이 머위는 이제 전국에 나는데요. 전국의 그 산과 들, 습지, 약간 좀 축축한 아, 반그늘 이런 데서 잘 자랍니다. 아, 이 머위는 그 어, 활성산소를 없애는 그 폴리페놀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비타민 A, B, C, E 등이 풍부해서 어, 변비와 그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. 음, 그리고 기침, 가래, 뭐 인후염, 기관지염, 편도선염, 어, 뭐 이런 기관지에 좋고요. 종기 치료에도 좋습니다. 아, 이 어린 쌈을 이제 먹으면은 이 국화과 식물이기 때문에 쌉싸름하면서 아, 그 아주 향긋해서 입맛을 이제 돋우고 또 데쳐서 아, 그 쌈이나 무침, 겉절이, 된장국, 어, 부침개나 아, 조림, 묵나물, 들깨탕, 장아찌 등으로 이제 에, 먹을 수 있, 어, 있고 발효액도 담글 수 있습니다. 아, 아주 그 유용한 그런 우리 식물이 되겠습니다. 땅속으로 이제 어, 그 뿌리 줄기가 길게 뻗으면서 번식을 하고요. 어, 씨로도 번식을 합니다. 어. 여러분, 오늘은 그 우리 그 토종 약용식물 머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